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신호 처리 관련된 함수들 중에서 스케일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실습 코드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 소스 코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제 스케일이라고 하는 함수 같은 경우는 블럭 다이어그램의 함수 팔레트에서 신호 처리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고 관련된 카테고리에 신호 연산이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으며 그 아래쪽에 다음과 같이 위치해 있습니다. 도움말을 보시게 되면은 입력으로는 1차원 배열 형태의 부동 소수점형 실수 데이터를 원소로 가지고 있는 자, x라고 하는 입력값을 인가를 했을 때 출력으로는 y라고 하는 자, scaling된 1차원 배열 데이터와 그 다음에 스케일 값, 그 다음에 offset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도움말 보시게 되면은 입력 신호 x의 offset을 제거를 한 다음에 자, 범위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의 값으로 출력 시퀀스가 나오도록 결과를 scaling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이제 개발하다 보면은 입력 데이터에 대해서 rescaling을 통해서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1 사이의 값으로 rescaling을 하고 싶다 이러신 경우에는 오늘 소개해드리는 스케일 함수를 사용하신다고 하면 아주 간단하게 원하는 기능을 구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실습할 내용은 간단한데요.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사인 패턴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사인 패턴의 진폭은 자, 2로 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설정 값들은 디폴트 값을 사용한 상태에서 offset을 3을 더해줍니다. 자, 그러게 하면은 이 위에 프론트 판에서 보여주시는 것과 같이 자, offset은 3이고 3을 중심으로 해서 자, 플러스 마이너스 2로 다 이게 나오는 사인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진폭은 1에서 5 사이에 자, 값으로 표현이 되고 센터 값은 3이 되겠죠. 그런데 이거를 스케일 함수의 입력으로 인가를 해주시게 되면은 출력으로는 이 아래쪽에 빨간색 자, 그래프하고 같이 원점을 자, 기준으로 하고 자, 진폭이 플러스 마이너스 1인 자, 출력 데이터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데이터를 하나의 그래프 인디케이터로 표시하기 위해서 배열 만들기 함수를 이용해서 입력과 출력을 자, 묶어서 2차원 배열 형태로 그래프 인디케이터에 지금 표시를 한 상태가 되어 있고, 그리고 스케일 값과 offset 정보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입력, 파란색의 입력 값을 자, 출력으로 내보내기 위해서는 스케일을 여기에서는 이제 2로 나눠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스케일이라고 하는 거는 나눠주는 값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인디케이터의 이름을 라벨을 보시게 되면은 y는 x에서 offset을 빼고 그거를 스케일로 나눈 결과값을 구하는 그런 함수가 되겠는데요. 그래서 이때 스케일은 2가 되겠고요. offset은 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새로 만들기의 폴더에 스케일 함수 사용하기라고 하겠고요. 경로를 복사하신 다음에 자, 파일에서 새 VI를 하시고요. 자, 컨트롤 S를 누르시겠고 경로를 붙여 넣으시겠고 테스트할 VI 이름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선 블럭 다이어그램 코드를 바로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코드는 간단한데요. 신호 처리 카테고리에 가보시게 되면은 자, 신호 생성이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케일이라고 하는 함수의 입력으로 자, 사인 데이터를 인가해 주기 위해서 사인 패턴 함수를 불러오겠고요. 그래서 주석으로 자, 사인 패턴이라고 주석을 달아주겠고요. 사인 패턴 함수를 보시게 되면은 자, 입력으로 진폭 정보를 인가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폭을 저는 자, 디폴트는 1이지만 2로 설정하겠고요. 다음으로는 자, 프로그래밍 카테고리에서 숫자형의 더하기 함수를 하나 부르겠고요. 더하기 함수의 한쪽의 입력은 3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offset을 3을 더해주겠다는 의미가 되겠고 사인 패턴의 출력 결과값을 자, 더하기 함수의 입력으로 인가해 주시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진폭이 2인 자, 사인 패턴 데이터에 offset이 3이 실렸기 때문에 이론에서 봤던 파란색 자, 그래프 데이터를 얻으실 수가 있게 되겠고요. 이 상태에서 신호 처리 카테고리에 가보시게 되면은 이번에는 이제 신호 연산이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고요. 이 아래에 가보시게 되면은 자, 스케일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이 스케일 함수를 불러오시겠고요. 자, 주석으로 자, 스케일이라고 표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입력으로 자, 관련된 값을 인가해 주도록 하겠고요. 자, 출력으로 이제 1차원 배열 데이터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하나의 그래프 인디케이터에서 두 개의 데이터를 표시하기 위해서 배열 카테고리에서 배열 만들기 함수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자, 라벨 보이게 하겠습니다. 자, 입력 데이터와 자, 출력 데이터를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출력에서 자, indicator를 하나 만들겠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는 라벨이 그냥 추가된 배열로 표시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스케일 함수의 출력에서 indicator를 만드시게 되면 자동으로 라벨이 y는 x 빼기 offset에 나누기 자, 스케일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음과 같이 자, 와이어를 지우신 다음에 연결을 해주시게 되면은, 우선 지금 보면은 front panel에서 보면은 1차원 배열 indicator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대체해서 실버에서 그래프에서 waveform graph로 먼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waveform graph 같은 경우는 자, 2차원 배열 데이터도 인가를 해주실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front panel에서 waveform 자, graph indicator로 변환을 해주신 다음에 그때 배열 만들기의 출력 값을 연결해 주시게 되면은 자, 와이어가 깨지지 않고 정상적으로 연결이 되겠고요. 그리고 자, 스케일 값과 indicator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다음으로는 offset 정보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습니다. 자, 세 개의 indicator 선택하신 다음에 왼쪽 경계에 맞춰 주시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 실제 동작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ront panel에서 정보들을 좀 배치를 해 보도록 할게요. 스케일과 offset 정보를 자, 아래쪽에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를 선택하신 다음에 자리 맞춤은 가운데로 하겠고요. 자, 필요 없는 것들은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해보시게 되면은 입력 데이터 같은 경우는 이제 파란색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3을 중심으로 해서 자, 플러스 마이너스 2, 아래쪽으로는 자, 1까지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위에는 5까지 진폭이 2인 자, sine wave 데이터가 나온다고 하면은 스케일 함수의 출력으로는 중심이 원점이고 그 다음에 진폭이 1인 sine wave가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란색 그래프가 빨간색 그래프로 변환이 되려면 스케일 값은 이제 2로 나눠져야 되겠죠. 그래서 스케일은 자, 나눈 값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offset은 말 그대로 원점으로 자, 기준을 이동시키기 위해서 뺀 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offset은 3이 되겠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걸 바꿔볼까요? 얘를 4로 하고 얘를 뭐 3으로 해볼까요? 그러면은 스케일 값은 3이고 offset은 4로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자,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신호 처리 함수 중에서 스케일 함수를 이용해서 입력 데이터를 자, 원점으로 이동을 시켜서 또 진폭을 자, 1이 되도록 rescaling하는 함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